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아, 이제 장마가 이제 올라가고 이제 더운 날만 남았어요. 아, 지금 이제 칠월 말입니다. 아마 내일 모레 이제가 팔월달 되고 날은 덥지만, 아, 여러분들하고 또 일기 속에 또 고구마 이야기 한번 오늘 해보려고, 어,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장마가 지기 시작하면 모자를 좀 옆에 놔두고, 어, 장마가 시작하면 이 고구마 밭은, 어, 질소 성분이 이제 밀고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아무리 이 잘 한다 해도 장마가 연속되면 고랑에 있는 풀도 많이 자라게 되고요. 이 고구마도 이 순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넓적넓적해지면서 순이 길게 나가기 시작하거든요. 이게 저도 역시, 예, 지금 여기 있는 거 잠깐 보시면 제가 그냥 여기 한번 들어와 봤는데 이 고구마 순이, 이 순이 사실은 여기까지만 왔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근데 지금은 얘 순은 이 다음 고랑 거예요. 이 고랑 거가 이리로 지금 넘어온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다른 것들도 그러냐 보면 이 순들이 이 정도 자라오른 거예요. 이 정도. 보세요. 이, 이 정도 이 순, 이 사람 키만큼 자랐잖아요. 순들이 다 이렇게. 이러면 여러분 농장도 주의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얼마나 들었는지, 어떻게 현재 씨를 맺히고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음, 캐볼게요. 하나만 한번 여기로 와, 와 보시면, 자, 얘가 조금 이렇게 낙엽이 지고 그러면 훨씬 좋은데, 훨씬 좋은데 지금 이제 저희가 고구마를 심은 간격입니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렇게 한 뼘이 지금 채 안 되게 이렇게 고구마를 심었잖아요. 그리고 키도 지금 제 키만큼, 그러니까 얘 두둑에 올라가게 되면 그 정도는 안 되겠지만 지금 키는 한 넝쿨의 길이는 백사십, 제가 백칠십 조금 넘거든요. 백칠십삼이니까 이 두둑에 올라가서 계산한다 보면 한 백사십이나 백오십 정도는 얘가 될 것 같아요. 얘, 얘가 저는 밑에 있고 얘는 위에 있으니까 하여튼 어떻게 됐든 간에 길이가 한 이 정도씩 자란 겁니다. 이게 조금 자란 게 아니에요. 이게 보면 이 정도 자라면 많이 자란 겁니다. 그러니까 한 백오십 정도는 자랐다고, 백이십, 삼십에서 백오십 많이 자란 거는 이 정도 자랐다고 보고, 이 안에 가서 이제 여기서 고구마를 캐보는 거예요. 하나를 캐서 얼마만큼 현재는 얘가 알맹이를 형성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우리가 먹는 고구마 있잖아요. 얘를 어떻게 형성하고 있는지를 지금 미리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은 어 이제 장마통에 내 고구마 밭은 안정한지, 지금 얘가 이제 고구마가 달릴 거죠. 지금 달리는 거 보면 한두 개만 달리면 안 되기 때문에 얼마나 달리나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고구마는 이 뿌리마다 얘가 이제 여기 지금 두 개가 달았네. 두 개가 달았네요. 여기 지금 여기가 끝이에요. 끝. 두 개 달았고, 하나를 다 캐볼까? 어휴, 벌써 이만해요. 자, 지금 얘가 단 것인데, 여기가 얘는 이쪽 거네. 이건 옆에 거고요. 지금 고구마가 이 정도 달았어요. 크기가 우리 손만한 계산한다면 요만큼. 그러면 얘는 고구마 몇 개 달 거냐? 두 개 정도밖에 안 달 거예요. 지금 옆에 아마 이쪽으로 좀 더 있다고 보면 없네. 이거는 없어. 헤이. 지금 고구마 이거 하나 달았네. 하나. 어, 요거 두 개 달은 거예요. 두 개. 두 개 달았는데 하나 다른 거 한번 캐볼게요. 어차피 어 이거는 저도 이거 긴장이죠. 두 개만 달았다면 긴장이니까 어, 요거 그냥 연속해서 캐볼까? 연속해서 한번 캐볼게요. 그냥 한번 쭉 걷어서 볼게요. 얘는 좀 기네. 얘는 네 개 달았네. 이쪽에 저 이거 주는 거 비료 같은 거 없었어요, 올해. 여기 두 개 달았어. 얘 지금 달 거거든요. 음. 자, 올해, 야, 올해는 고구마가 그렇게 잘 될 것 같지 않네요, 보니까. 일단 어찌됐든 간에 이 밭은 우리 구독자님들, 아, 작년에 너무 아쉽게 해서 작년에 백 박스밖에 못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심는다고 심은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밭에 있는 것 캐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어, 뭐 요청하시는 것들 제가 응대하려고, 어, 고구마를 심었는데, 뭐 지금 제가 특별히 여기다 뭘 더 준 건 아니거든요. 안 줬는데 불구하고도 지금 이렇게, 예, 자랐습니다. 자랐는데 얘가 지금 과번무가 이루어지면 알맹이 안 열어요. 근데 지금 이제 과번무 잡는 시기는 조금 지났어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육십 일, 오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 자랄 때, 그때는 순이 길이가, 아, 길지 않았죠. 어, 그래서 저도 이제 과번무 별로 신경 안 썼는데 올해 장마가, 어, 거의 한 달 왔잖아요. 지난 강화 지역은 유월 이십칠일 날, 그때 제가 감자를 다 캤으니까 유월 이십칠일 날부터, 어, 어제까지 사실은 장마 기간이라 볼 만큼 비가 많이 연속해서 오다 보니까 이 순만 무성하고, 어, 열매는 잘 안 달았나 싶어서 역시 저도 한번 캐보고 했는데, 아, 그렇게 마음에 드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뭐 여기가 대표한 건 아니기 때문에 또 저 아래도 캐보고 저 위에도 중간중간 캐봐야겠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밭에, 아, 내일은, 오늘은 금요일, 아, 내일은 이제 토요일 되는데 주말 농장에 계시든 아니면 텃밭이든 간에 나가 보셔서, 아, 우리 집 고구마는 얼마큼 들고 있는지, 저는 칠십 일, 심은 지 칠십 일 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칠십 일 심은 강화농장이 오늘 캐봤더니 이렇게 들었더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밭은 얼마큼 들었는지도 한번 보시라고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아, 지금 이런 경우는 제 그 영상 속에 과번무 처리하는 거 있잖아요. 과번무 처리하는 거 보셔서 하셔야 됩니다. 저 역시도, 어, 저는 이제 황산가리로 할 거예요. 어, 황을 녹여서 얘를, 어, 이십 리터 기준에서 한 사십 그램 정도 또는 사십오 그램씩 해서 동력 분무기로 이제 쫙, 어, 줄 건데, 주는 횟수는 저는, 어, 두 번, 세 번, 많으면 네 번까지도 줍니다. 그래서 아주 여기다가 경운기 갖다 놓고, 어, 그렇게 줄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줄긴 할 건데, 어, 일주일 간격 정도로 주는 게 좋죠. 어, 저희 아내도 많이 안 해요. 역시 저랑 같이 해보니까 <laughs> 일주일 간격을 하면 순이 조금, 어, 주는 듯 하면서 성장을 잠깐 멈추게 돼요. 음, 그러면서 고구마의 당도도 높아지고, 어, 맛있는 고구마를 만들기 위한 또 하나의 몸부림입니다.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좀 늦었어도 저도 오늘 할 거고요. 어, 오늘 제가 하고 어, 나면 또 일주일 뒤에 한번 하고 일주일 뒤에 한번 하고 그러면 정말 좋은 품질의 고구마를 만들 수 있죠. 음, 여러분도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과번무의 자세한 영상은, 어, 앞에 올려놓은 과번무로 클릭하시면 제 영상 중에서, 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좋은 친구가, 어, 강화속노란고구마, 강화의 최고 명품 브랜드 강화속노란고구마에 관한 이야기로 함께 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좋은 친구 강화농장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